안녕하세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고객님의 성공적인 이민을 돕고 있는 이민법인 이엔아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걱정하시는 미국 시민권 속지주의 그리고 최근 트럼프 행정명령에 관련된 아주 중요한 소식을 다뤄볼까 합니다. 작년 말 원정 출산 문제로 미국이 떠들썩했던 일을 기억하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중순에는 안타깝게도 미국 원정 출산을 떠났던 임산부가 출산 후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해 사망하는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이들을 슬프게 했습니다. 출산이 임박한 몸으로 낯선 미국 땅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아이를 낳으려는 이유, 바로 미국 시민권 속지주의 때문인데요. 미국 땅에서 태어난 아이는 부모의 신분과 상관없이 자동으로 미국 시민권을 부여받는다는 이 원칙은 미국 수정헌법 제십사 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조항 덕분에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의 많은 임산부들이 미국에서 출산하기 위해 위험한 여행길을 감수해왔죠. 심지어 합법적으로 미국에 입국했든 불법 체류 중이든 상관없이 미국 내에서 태어난 자녀는 자동적으로 미국 시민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미국 정부도 이러한 외국인의 원정 출산 문제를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입국 거부 등의 조치를 취하기도 했고, 트럼프 일 기 시절에는 시민권자 자녀를 둔 불법 체류자들을 추방하면서 부모와 자식을 갈라놓는다는 거센 비판에 직면하기도 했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 후 이 시민권 속지주의를 자체를 폐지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그는 부모 중 최소 한 명이라도 미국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일 경우에만 미국 내에서 출생한 자녀에게 미국 시민권이 자동으로 부여된다는 행정명령을 발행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조치가 미국 시민권의 의미와 가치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행정명령이 발표되자마자 매사추세츠, 메릴랜드, 워싱턴주 등 여러 주에서는 즉각 소송을 제기하며 행정명령의 실행을 막았습니다. 주 법원들은 이 행정명령을 무효화하는 판결을 내렸을 뿐만 아니라 그 효력을 해당 주를 넘어 미국 전역에 미치도록 하는 전국적 금지 명령까지 내렸죠. 바로 이 전국적 금지 명령에 대해 미국 연방대법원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중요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대법원은 주 법원의 전국적 금지 명령이 너무 과도하다며 트럼프 행정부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연방대법원은 시민권 속지주의 자체를 폐지해야 한다고 판결한 것은 아닙니다.
즉, 수정헌법 제십사 조가 위헌이라고 판단한 것이 아니라 주 법원의 판결이 미국 전역에 효력을 미치는 것은 과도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법원 명령의 적용 범위에 대한 절차적 문제에 대해서만 판결한 것이죠. 이러한 대법원의 결정으로 인해 지금 미국은 주마다 상황이 달라지는 복잡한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전국적 금지 명령을 유지하는 주들은 매사추세츠, 메릴랜드, 워싱턴 주를 포함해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코네티컷, 델라웨어, 하와이, 일리노이, 메인, 미시간, 미네소타, 네바다, 뉴저지, 뉴멕시코, 뉴욕, 노스캐롤라이나, 오레곤, 로드아일랜드, 버몬트, 위스콘신주 등 워싱턴 디씨와 샌프란시스코 등 총 이십이 개 주 및 일부 도시에서는 기존의 시민권 속지주의 원칙이 계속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국적 금지 명령을 수용하지 않았던 주들, 반면 텍사스, 루이지애나, 플로리다주 등 트럼프 행정명령에 대해 법적 소송을 제기하지 않았거나 법원의 금지 명령에 반대했던 주들에서는 트럼프 행정명령이 삼십 일의 유예기간 이후 시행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잡한 상황이 한국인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미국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 부모의 자녀 경우는 부모 중 한 분이라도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라면 기존과 동일하게 자녀의 시민권 취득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투, 에이치원비, 에프원 등 비이민 비자 또는 이스타 신분 부모의 자녀 경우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앞서 언급된 전국적 금지 명령을 유지하는 이십이 개 주 및 도시에서 출산하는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자녀의 시민권 취득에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텍사스나 플로리다주와 같은 그 외의 주에서 출생하는 경우에는 트럼프 행정명령이 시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하여 부모의 신분에 따라 자녀가 미국에서 태어났더라도 자동 시민권 부여가 거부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자녀의 시민권을 확보하기 위해 복잡한 행정 절차나 법적 소송을 거쳐야 할 위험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법학자들은 헌법이 행정명령보다 상위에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이 최종적으로는 사법적 도전을 이겨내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 상황은 미디어를 통해 보셨듯이 상식적이지 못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미국에서 장기 체류를 계획하시거나 자녀 출산을 고려하고 계신 한국인 분들이라면 해당 주의 법적 상황과 잠재적 변화에 대해 면밀히 주시하시고 필요하다면 반드시 이민 전문가와 상담하여 가장 현명한 대응 방안을 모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